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같이 분석해볼 종목 바로 SFA 반도체입니다. 벌써 오전장에만 천칠백억이라는 거래대금이 들어와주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했던 칠천 원짜리 전고점을 지금 돌파하려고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살짝 윗꼬리가 달고 내려왔어요. 자, 근데 여기서 그래도 긍정적인 포인트가 뭐냐면 이전에는 어, 칠천 원 터치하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쭉 빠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오늘은 어느 정도 몸통이 굉장히 긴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버텨주고 있다. 앞으로 SFA 반도체가 지금 어떤 방향성으로 흘러갈지 빠르게 말씀드릴 거고, 앞으로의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 기술적인 분석에 앞서서 SFA 반도체가 지금 어떤 재료가 엮였길래 최근에 이런 식으로 어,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건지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준비해온 기사 내용을 보시면 자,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에 이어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씨엑스엘이 후끈할 거다. 반도체 업황의 최대 변수가 될 거라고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게 지금 어떤 내용이냐면 작년에 이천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이 에이치비엠이라고 불리는 고대역폭 메모리 테마가 굉장히 강했어요. 하지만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는 이제 on-device 에이아이와 씨엑스엘이 굉장히 강할 수가 있다는 내용이거든요. 어, 이 기사에서 지금 얘기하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지난해 자, 메모리 업계 화두로 떠오른 이 고대역폭 메모리에 이어서 자, 올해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 산업의 확대로 인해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이 씨엑스엘 메모리가 메모리 업계의 미래 먹거리로 떠오르면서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차세대 제품 시장 선점을 위해서 젠걸음에 나섰다. 결국에는 자, 기업이나 산업이나 자, 미래 먹거리 빠르게 캐치를 해야 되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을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성장하는 산업이 바로 on-device 에이아이 그리고 씨엑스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어, 씨이에스 이천이십사라고 불리는 자, 전자제품 박람회가 있거든요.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인데 여기에서 이제 on-device 에이아이 격전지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내용만 조금 살펴보더라도 자, 생성형 인공지능이 이 스마트폰과 노트북 등 자, 실물기기에 탑재되며 on-device 에이아이 시대가 본격적으로 개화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자, 세계 최대 전자정보기술 전시회인 자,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에서 다양한 관련 제품이 공개될 예정이고요. 학계와 영국의 전문가들은 지금 이번 씨이에스 이천이십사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바로 on-device 에이아이다. 에이아이가 어떤 분야와 제품에까지 탑재될 수 있는지 그 가능성을 확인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죠. 자, 이게 어떤 얘기냐? 우리가 사실은 인공지능 시장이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한대요. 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텐데 우리가 어, 실제로 체감하기는 굉장히 어렵죠. 근데 우리가 매일같이 들고 다니는 이 스마트폰, 그리고 추가로 노트북, 피씨 컴퓨터 이런 곳에 탑재되면은 우리가 정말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접근성, 우리 스마트폰 매일 들고 다니잖아요. 스마트폰이라는 이 접근성이 굉장히 용이한 이런 전자제품 기기에 인공지능이 탑재가 되면은 그 시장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 한마디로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많은 대기업들이 예측을 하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인공지능 폰, 방금 말씀드렸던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폰 갤럭시 에스 이십사 일월 십칠일 날 공개할 예정이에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내용을 보면, 자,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호세에서 자, 삼성 갤럭시 언팩 이천이십사를 열어서 새로운 갤럭시 S 시리즈를 공개한다고 삼 일날 밝혔죠. 이 새로운 갤럭시 S 시리즈 같은 경우는 자, 특징이 뭐예요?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어, 실시간 통역 통화부터 시작을 해서 여행 관련 정보 분석, 그리고 저조도 영상 개선 등 자체적으로 개발한 생성형 에이아이인 삼성 가우스와 그리고 기기 자체에 내장된 갤럭시 에이아이 등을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사에 적용할 방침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온디바이스 에이아이 모멘텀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SFA반도체 또한 이런 수혜를 받으면서 지금, 어, 급등을 보이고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예요? SFA 반도체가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반도체에 엄청나게 슈퍼사이클이 왔을 때 만원대를 찍은 이후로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세만 나왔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이 꾸준하게 낮아지고 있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어, 보통 이런 식으로 하락 채널 안에 갇혀있는 종목은 이 자리에서 주가가 박스권을 만드는 게 아니고 원래 또 한 번 내려가면서 저점을 갱신하는 추가 하락이 나왔어야 맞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이 하락 추세를 완전히 돌려 세웠죠. 이 자리에서 크게 밀리지가 않고 원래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지금 반대로 올라오면서 새롭게 박스권을 만들고 이 박스권 상단 자리 돌파가 나오니까 지금은 또 새로운 박스권을 만들고, 그러면 이번에도 여러분들 만약에 이 칠천 원 자리 돌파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앞에 나왔던 이런 패턴처럼 위에서 또 한 번 박스권을 만들고 전고점을 도전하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SFA반도체 지금 들고 계신 분들께서는 어, 제가 딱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어, 우리가 지금 성급하게 매도를 할 이유가 어, 전혀 없습니다. 온디바이스 테마로 엮여있는 종목들은 우리가 어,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조금만 더 여유있게 지켜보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 나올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순차적으로 저항대를 본다라고 하면은 팔천 원, 어, 그 다음에 당연히 전고점 근처인 구천오백 원 정도가 될 수 있겠는데요. 이 팔천 원짜리 같은 경우는 이전에 SFA 반도체가 다수의 상단 돌파를 시도했지만 밀렸던 자리예요. 매물대가 많이 쌓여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은 이제 다시 한번 이월에 만들었던 이 신고가 이 근처 구천오백 원에서 추가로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SFA 반도체를 볼 때는 자, 일 차적으로 어, 칠천 원 돌파가 나오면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 잡아야 되는 목표가는 바로 팔천 원, 그 다음 목표가는 바로 구천오백 원. 이런 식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 화면 좀 확대해 드릴 테니까 이 내용 기억하시면 앞으로 대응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신 우리 SFA반도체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구독, 좋아요 버튼 어, 까먹으셨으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또 앞으로 이제 우리가 SFA반도체 같은 종목들 매매할 때 매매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내가 바닥에서 잡고 계속해서 끌고 가거나 혹시라도 만약에 이런 바닥자리 놓쳤으면 어, 중간중간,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눌림목을 잡아야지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죠. 자, 그 방법에 대해서 빠르게 좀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일단 엄청나게 급등 나왔던 종목들 보면, 자, 에코프로도 바닥에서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까지 주가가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 또한 바닥에 육천 원부터 칠만 구천 원까지 천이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엄청난 폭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와이더 플래닛이라는 종목 또한 지금 이천오백 원부터 시작해갖고 이만 구천 원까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주가가 열 배 이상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가 포착이 됐다는 거예요. 이 화살표 신호는 제가 쓰고 있는 매매 기법이고요. 방금 보여드린 종목과 와이더 플래닛, 이 종목의 공통점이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바닥자리 혹은 눌림목자리에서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매집을 통해서 물량을 모으고 추가로 이제 거래량을 급증시키면서 주가를 딱 올릴 때 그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이런 자리만 우리가 미리미리 파악해서 매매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종목들 쳐다보면서 아쉬워할 필요도 없고 고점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를 통해서 우리가 안전하게 수익을 챙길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 매달 한 종목씩 선별해서 드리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시는 종목 또한, 자, 제가 화살표 신호 딱 올려볼게요. 마우스를. 그러면 십이월 오일 화요일 날 와이더 플래닛 맞고요. 세력 신호 포착이 얼마에 됐습니까? 삼천오백구십 원에 됐죠. 제가 이 자리에서 포착을 하자마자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말로만 떠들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문자 내역 잠시 보여드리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의 전송 내역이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포토샵 조작 없이 백 퍼센트 실제 화면입니다. 자, 이 전송 내역을 자세하게 보시면요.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아까 보여드렸던 세력 신호 포착이랑 정확하게 일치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저한테 구독 문자 주신 분들, 저한테 구독했다고 숫자 일 번 인증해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발송해 드렸어요. 구독자 추천주라고 말씀드리면서 와이더 플래닛 매수가 삼천육백 원, 목표가 만 원 말씀드렸고, 정치 테마주 기대감 들어오고 있다, 변동성 강하니까 분할 익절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리고 재료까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 전송해드렸습니다. 이때 저한테 속는 셈 치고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삼백 퍼센트 이상 최고가 기준으로 천 퍼센트까지 급등 나온 종목 그냥 받아가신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제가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화살표 신호가 나왔을 때 문자를 통해서 종목에 대한 정보 발송해드렸죠. 자, 확대해서 좀 보여드리면, 자, 마우스를 딱 올리면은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정확히 나옵니다. 세력 신호 포착이 만 천팔백오십 원에 나왔고, 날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오일 월요일 날 포스코디엑스고요. 차트에 정확히 매수 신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포스코디엑스라는 종목도 세력 신호가 나오자마자 문자 바로 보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이때는 제가 이벤트 종목으로 유월 히든 종목 추천이라고 말씀드렸고, 포스코디엑스 매수가 만 이천 원, 목표가 육만 원 드렸습니다. 이때 발송 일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세력 신호가 나왔던 유월 오일 정확하게 백 퍼센트 일치하고요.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관련주고 하반기에 대시세 예상하고 있다. 이때 우리 종목에 대한 정보 받아가신 분들 최소 몇 프로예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그냥 가져가신 겁니다. 자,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돈을 받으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드리는 거 절대로 아니죠. 제가 주식하는 사람들 백 퍼센트 저 혼자서 챙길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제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미리미리 세력들이랑 같이 매집을 해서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선점하고 이를 통해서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자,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딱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따로, 어, 체크를 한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주소록, 이 주소록에다가 제가 직접 추가를 해서 앞으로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매달 확실하게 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저점에서 미리미리 들어간 다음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한 달에 딱 한 개씩 드릴 거예요. 제가 이렇게 포스코디엑스 같은 종목들을 발송해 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거 절대로 아닙니다. 이때 저한테 문자 주셨던 이 오백 명이 넘어가는 분들도 처음에는 많이 의심도 하셨고, 어, 많이 못 믿겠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디엑스 지금 막 신고가 가고 계속해서 폭등하고 있으니까, 어, 지금도 저한테 전화 와요. 김프로님, 뭐 제가 따로 사비 드릴 테니까 뭐 종목 하나만 좀 보내주면 안 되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대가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단순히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을 어, 성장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랑 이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좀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의 의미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 보답은 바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문자를 통해서 전송을 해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대한민국에서 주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많은 사람들 데리고 제가 뭘 하겠습니까? 하지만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어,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발송해 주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단 말이에요. 어차피 제가 매매 관점으로 보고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거고, 무슨 하루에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종목 막 뿌린 다음에 하나 얻어 걸려가지고 올라갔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종목의 수급부터 시작을 해서 차트도 분석하고 재료도 분석한 다음에 우리가 안정적으로 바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혹은 눌림목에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이런 자리만 선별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는 제 연락처로 지금 바로 여러분들께서 일 번 남겨주시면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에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어, 미리미리 잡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 거고, 이번에 구월부터 십일월 달에 하락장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손해를 많이 보셨어요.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이차전지 섹터가 크게 하락하면서 원금도 잃으시고 손해를 보신 분들도 많은데, 원금 회복하는 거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딱 한 종목에 집중을 해서 바닥에서부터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면은 여러분들 마이너스 계좌 금방 플러스 계좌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대응하지 마세요. 저랑 같이 하시면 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이랑 또 같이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속는 셈 치고 저한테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주식 인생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뀔 수가 있고요. 자, 위에 번호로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서는 자, 기본적인 의리로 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까먹으시면 안 되겠죠. 이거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감사라고 좀 응원의 메시지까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 그리고 종목 분석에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꼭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기존에 계속해서 시청을 하시던 구독자분들도 있을 겁니다. 앞으로 다가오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행동하고 대비하냐에 따라서 누구는 돈을 버는 거고 누구는 돈을 잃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는 제가 돈을 잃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니까 자, 위에 번호 자, 일 번 딱 남겨주시고 앞으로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좀 미리미리 정보 받아가시고, 제가 또 따로 요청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바닥을 잡을 수 있는 세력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까지 어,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